네, 이번에는 후수 잡았고요. 원앙마 상대하겠습니다. 이제 안녕하세요. 여기는 유종범 프로 5단입니다. 연포 놓고요. 중앙 열었을 때 마가 진출을 하겠습니다. 상이 나오면 쓸어서 합병하고요. 마가 나올 수도 있고, 이제 마가 먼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쓸었을 때 마가 이렇게 뜨면서 여기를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병을 먼저 올리는 수도 가능하고, 이병을 올려줘서 마가 이렇게 떴을 때 이병으로 막는 수도 가능합니다. 어차피 이렇게 떠서 막았을 때 이병이 고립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충분히 더 볼 수 있습니다. 들어오라는 거죠. 들어오면 막겠다. 또 들어오면 열어서 죽겠다. 이런 형태는 제가 개발한 포진인데요. 상대가 지금 4선 올라왔는데 이제 포를 안착시킨 다음에 2조를 쓸어서 배차를 신청하고 좌진차로 여기 조병대 이후에 들어오겠다는 건데, 지금 상이 나가면서 그 자리를 지켰죠. 자, 그러면은 차가 빠졌기 때문에 차문을 열 수 있고, 차를 한번 이렇게 쫓아보겠습니다. 전에 내 차를 먼저 사선 진출시킬 수 있고, 마가 뜨는 수가 유효하거든요. 이렇게 왔을 때 마가 뜬다. 병으로 막았을 때 이 마가 여기 들어와서 장군에 찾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마가 왔을 때 병으로 막고, 마가 다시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귀포가 걸려 있겠죠. 귀포를 이렇게 가서 마벽을 막고, 투포가 병을 취할 때 따라 들어가서 포를 귀환시키고 2차로 진출해서 말을 가둬잡는 수가 가능합니다. 조금 복잡하게 설명드렸죠? 네.
그래서 사실은 이런 형태를 유지하려면은 살을 먼저 들어 올려놓는 게 맞습니다. 마가 떴을 때 병을 못 올리게 하겠다는 뜻인 것 같죠. 일단은 차를 쫓고요. 차가 지금 피할 자리가 이쪽으로 오면 합병이고, 포 뒤로 숨으면은 이 포가 오갈 데가 없어지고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겠는데요. 시간을 많이 쓰시면서 이제 연구하고 있는데, 그러면 이렇게 합병을 해서 바로 취하면은 조를 쓸어서 대차를 한 다음에 그 이후수를 보고 있습니다. 마로 취했을 때, 조를 남겼을 때 차로 취하고 상 마로 취하고 나오고, 마가 이 자리에 있을 때 조를 남겨서 지금은 깔끔하게 자, 다시 차를 쫓아주고요.
그러면 양상이 나가서 여기 양득하겠다고 하면 대번에 열 텐데요. 이렇게 되면은 이 초차가 갈 곳이 마땅치 않아지겠죠. 슬쩍 이 자리밖에 안 남습니다. 먼저 살을 올려놓고 쫓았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, 차가 사선 침투할 건데요. 여기서 묘수를 좀 <laughs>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포로 차를 씌우면 차가 한 칸 들어설 때 먼저 조를 위협하는 수를 응수타진인데요. 조를 주고 여기 끼겠다는 얘기거든요. 자, 그러면 취하고 들어가고 여기 끼었을 때 장군을 부르고요. 이렇게 가서 여기 치고 들어가겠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는 주고요. 배차로 풀겠다는 전략인데, 일단은 빠질 수 있고, 차가 상을 취하면 포로 사를 취한 다음에 포로 사를 취하면 장군을 먼저 걸는 수가 가능하겠네요. 우선은 마가 들어왔을 때는 여기 하포로 농포에서 양차 걸 수 있거든요. 그냥 차로 치고 들어와서 마포를 취하는 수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말을 걸 수 있고요. 마가 이렇게 피하면서 상을 지키면 장군의 요 말을 잡는 수, 장군 말을 잡고요. 네. 다시 포를 합병 취해주고요. 쫓고 여기 복구 들어가겠습니다. 졸로 임시방편으로 막을 수 있는데요. 병을 쓸어서 말을 쫓으면서 다시 여기도 가능하지만 이제 장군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다음 수는 마가 진출하고 돌이 응수할 때 이병을 진격시키는 수가 가능하고요. 저항이 거셉니다. 지금 차랑 병 동시에 걸었는데요. 지금 여기 면포가 얇아서 자, 말을 진출시켜서 다시 궁을 넣겠습니다. 말을 걸고요. 마가 물론 치고 나올 수 있죠. 다시 말을 다시 쫓고요. 자, 여기 붙어보겠습니다. 긴상, 호를 넘겨서 차를 취할 수도 있고요. 이제 차가 피하면서 중앙으로 살을 넣을 수 없게 마가 좀 들어가면은 이제 경기가 풀릴 것 같은데, 을 이 자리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마가 걸리겠죠? 자, 이렇게 만약에 포가 취하면 바로 입궁수의 외통이기 때문에 마가 여기까지 가면은 보이시죠? 지금 상대는 지금 부동에 가까운데 네, 외통입니다. 이제 외통, 네, 잘 주셨습니다. 현재 49승 0패인데요.